이 게임 너무 별로야. 내 캐릭터는 너무 약해. 데미지도 약하고 날개와 탈것도 별로잖아. 이동 속도도 너무 느려. 이런, 벌써 죽어버렸잖아. 어떡하지? 이 게임 너무 재미없어.
그럼 첫 충전 삼천구백 원으로 십 회 뽑기를 해봐.
그래, 한번 믿고 해보자. 와, 칠성 스킨, 와, 최강 탈것에다 오성 날개까지. 이젠 나도 전투력 천만이라고. 전 서버 일 위가 이렇게나 쉽다니. 너도 브롤스타즈를 설치하고 도전해봐.